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말씀 우리 잠언 15장 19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15장 19절부터 926페이지, 구약성경 926페이지, 잠언 15장 19절부터 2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천천히 15장, 잠언 15장 19절부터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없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아멘. 오늘도 지혜자, 특별히 말에 늘 조심하고 정말 말을 잘하는 지혜자가 될 것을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다. 우리 22절 읽겠습니다. 22절입니다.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의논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의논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의논이란 무엇을 이루고자 하는 것을 서로 토의하는 것을 의미해요. 혼자 독단적으로 이루려면 결국 그 경영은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비록 서로가 다른 생각을 갖고 서로가 다른 의견을 갖고 있어도 틀린 것이 아니죠. 의논하게 되면, 서로를 의논하게 되면 거기에 지략이 많아지고 경영이 성립된다 얘기합니다. 독불장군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모든 걸 주장하고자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잖아요. 임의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릴 생각하지 말고 서로 의논하는, 서로 상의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의인의 말에는 정결함이 있어야 함을 깃들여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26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악한 꾀, 생각에서 악한 것이라면 말은 이미 나온 겁니다. 입에서 나온 그 선한 말은 정결할 수 있음을 얘기합니다. 구약의 제물 언제나 정결함을 요구했어요. 정결함은 몸과 마음뿐이 아니라 신앙의 정결을 의미하게 됩니다. 신앙의 정결이란 또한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삶으로 드러날 때 바로 그것이 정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정결한 순종자는 깨끗한 기도와 거룩한 순종과 아름다운 계시가 임하게 되고 바로 이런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성결한 심령을 이루게 되면, 정결한 심령을 이루게 되면 그가 바로 인격이 바로 세워지고 또한 그 사회에서 그곳에서 지배적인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다윗이 그렇듯이 늘 여러분 정결함을, 정직함을 향해 나아가는 바로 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의인의 마음에는 여러분 깊은 생각이 표현되어 있다. 28절은 얘기합니다. 자, 28절 읽겠습니다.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아내니라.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뭘까요? 여러분, 말 한마디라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생각하며 깊이 생각하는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악인의 특징은 뭔가요? 아무 생각 없이 그 생각나는 대로 쏟아놓는 사람들을 의미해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의인들은 바로 상대방을 배려하고 깊은 생각을 하였음을 얘기합니다. 아브라함, 의인인 아브라함은 깊은 기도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번제로 바쳤습니다. 또한 나오미는 며느리 롯도 깊은 사려가 있었던 여인들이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모두 다 훌륭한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는 것이죠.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될 것인지 아닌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죠. 내 이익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의 삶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영원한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조급함이 있음과 없음의 차이가 바로 여기 드러납니다. 나는 혹시 말을 생각 없이 뱉어냄을 통해서 그 말로 이웃들을 마음을 상하게 했던 우리들의 모습은 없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울림이 있듯이, 여러분, 좋은 소리도 입에서 울림으로 나오듯이, 여러분, 좋은 생각도 내 마음의 그 울림, 마음통을 통해, 울림을 통해, 깊은 생각을 통해 이웃들에게, 형제들에게 나누는, 이번 특별히 설 명절을 맞으며 이제 친지들을 만나고 가까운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들에게 내가 정말 턱스러운 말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깊은 생각 속에 나온 그 말에는 바로 기쁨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3절 읽겠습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나니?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사실 좋은 사람과 마음에 맞는 사람과 대화하는 것은 그것 자체가 이미 축복인 거예요. 그렇죠? 따로 무엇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내 마음을 위로받기도 하고 내가 하는 말에 동의해 주기도 하고, 이런 성도의 만남은 이런 만남이 돼야 한다는 거예요. 서로 만났을 때 그 기쁨이 되는 서로의 응답, 또 사려 깊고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하는 거예요. 우리의 속회가 이러한 아름다운 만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의인의 말에는 언제나 남을 배려하고 남을 돕는 것으로 나타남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그녀의 남편을 죽이려고 했을 때 아비가일의 말이 그랬고, 문둥병 나아만의 종이 나아만을 기쁨의 신앙으로 인도했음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의인의 말은 언제나 결과가 좋았고 거기에는 사랑이 있고 승리가 있고 거기에는 하나님께 대한 반드시 영광을 돌리는 삶이 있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 25장 11절 대표적인 말 우리 함께 읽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 상황에 꼭 필요하고 시의적절한 말이 있죠. 그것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다. 요즘이야 이 아로새긴 은쟁반이라는 의미를 생각할 때 그냥 우리 일반적인 기술들이 워낙 좋아졌으니까 그렇지만 이 성경이 쓰여진 당시에 아로새긴 은쟁반이라는 것은 굉장히 고가의 굉장한 아무도 함부로 가질 수 없는 그런 건 아니니까 상당히 가치 있는 물건을 통해서 이제 그 세공품이 있는데 그 쟁반에 아로새긴 금쟁반 위에 하나님의 말, 우리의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말에는, 한번 더, 의인의 말에는 정결함이, 여러분 정결함이 깃들어 있는, 정직함이 깃들어 있는 아름다운 성도들. 또한 그 말에는 깊은 생각이 표현되는, 내 속에서 울려나오는 깊은 생각이 표현되는 아름다운 성도들. 또한 나에게도 기쁨이요, 이웃에게도 기쁨이요, 또 하나님께 영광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아름다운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의인의 말이 얼마나 정결하며 얼마나 깊은 생각을 통해 표현되며 또한 하나님께 이웃과 형제에게 기쁨이 되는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새해 들어서 우리의 말이 내뱉는 말, 또 쏟아놓는 악을 쏟아놓는 어리석은 말의 모습은 아니었는지, 주님, 오늘 말씀처럼 내 안으로부터 오는 정결한 말, 깊은 생각이 공명이 있는 아름다운 말, 그래서 형제와 이웃들에게 기쁨을 주는 아름다운 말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설 명절에 우리 친지들을 만납니다. 형제들을 만납니다. 그곳에서 덕스러운 말을 온전히 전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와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우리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다 함께 통성기도 준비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우리의 말에도 정결함이 묻어나오는 아름다운 말이 되게 하소서. 또한 깊은 울림이 있는, 깊이 생각하고 나오는, 상대방을 배려하고 상대방의 힘이 되는 말, 마구 쏟아내는 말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어리석은 일이 다시는 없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형제와 이웃에게 또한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우리 말, 경우에 합당한 말, 아로새긴 금쟁반에 은쟁반에 사과 같다 말씀하는데 그런 은혜로운 말을 전하게 하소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또한 세계 평화를 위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교회와 마을의 평화를 위해 여러분들 기도 부탁드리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명령한 기도할 때 완전한 치료를 위해서 우리 연교회 목사님 위해서, 김수인 성도님 위해서 여러분들 하나님의 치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 우리 새 예루살렘을 온전히 이루게 하신 우리 자녀들의 가정을 위해서, 또 요한이 아름이 자녀 순산을 위해서 여러분들 우리 사업체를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주여, 우리 세 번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